안녕하세요. 아이즈원 사쿠라입니다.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딴! 헉! 유진이가 나왔어요. 유진이는 진짜 다섯 개보다 좋은 점이 많이 있어서 어려운데 하나는 일단 엠씨가 진짜 잘해요. 진짜 말할 때 우리가 멘트 할 때나 항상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춤이 완전 파워풀하고 멋있어요. 진짜 유진이를 보면 뭔가 기분이 좋아질 정도의 진짜 춤을 잘 추는 것 같아요. 세 번째는 노래도 잘해요. 아, 진짜 완벽한 친구인데 유진이는 발라드 할 때도 그렇고 댄스곡 할 때도 완전 매력적인 목소리입니다. 네 번째는 음, 운동을 잘해요. 제가 운동을 <laughs> 아예 못하는데 근데 유진이를 보면 진짜 운동 잘하고 진짜 멋있는 친구인 것 같아요. 다섯 번째는 엄청 성격이 밝아요. 유진이가 있으면 음, 멤버도 활개지고 엄청 기분이 좋아지는 진짜 그런 성격도 좋고 완벽한 유진이입니다. 사랑해! 아, 유진이는 동생이지만 진짜 언니였으면 얼마나 도움이 됐을까라고 <laughs> 생각하는 정도의 진짜 완벽한 동생입니다. 유진아, 앞으로도 사랑해.